패총의 사전적인 의미는 쉽게 말하면 쓰레기장입니다. 쓰레기장이에요. 우리는 지금 쓰레기장 가면 싫잖아요. 지나가면 냄새도 나고 더럽고. 그러니까 당연히 이 시대 사람들도 쓰고 물건을 버리는 그런 장소입니다. 그래서 특히 생활 쓰레기들이죠. 그러니까 먹고 뭐 고기, 뼈, 조개 이런 것들. 그다음에 그릇 뭐 만들다가 그릇이 깨졌으면 뭐 버리고, 옷을 입다 가죽 옷을 입다가 옷이 찢어지면 버리는 그런 쓰레기장입니다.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현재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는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알려주는 가장 중요한 자료가 되었습니다. 왜 기본적으로 이런 패총이나 유적지가 선사시대 사람들이 남겨놓은 이 생활 유적들이 우리에게 중요한 답을 주는가는 선사시대라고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. 아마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가 역사 구분을 할 때 선사시대와 우리는 역사시대로 이제 크게 역사를 구분하고, 그 역사시대 속에서 고대사회, 중세사회, 뭐 근대현대 이렇게 나누죠. 선사와 역사를 기르는, 그러니까 구분짓는 가장 큰 기준은 문자의 유무입니다. 문자를 사용하지 않은 시대를 선사시대, 문자를 사용하는 시기를 역사시대라고 이제 부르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선사시대에는 어떤 생활의 흔적을 글로 남긴 바가 없습니다. 글로 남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이 사람들이 남긴 생활 유적을 살펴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, 그 생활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쓰레기장, 곧 패총이 됩니다. 특히 이제 우리나라 패총은 이 바닷가 근처에서 사람들이 조개를 많이 섭취를 했고, 집중적으로 많이 먹은 것들 중에서 조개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서 그래서 이제 조개무지라고도 하고, 조개 패자를 써서 고총, 높다 할 때 총자를 쓰고 그래서 패총이라고 불러서, 특히는 조개 껍질이 많이 나오지만 조개 껍질 이외에 토기라든지 혹은 이제 고기의 뼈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남아있는 것입니다. 오이도에서는 주로는 이제 선사시대, 특히 신석기 시대의 패총이 집중적으로 발견되고 있어서 사실 우리 서해안 이쪽에 뭐 여러 지역이 발견되지만 아주 대표적인 곳이 오이도, 중요한 곳이죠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선사 문화 특구 지역이 된 것은 사실 다 패총 덕분입니다. 그래서